안녕하세요. 훈이에요. 요즘에 쿵후를 배우고 있는데 신짜구만 더럽게 잘해요. <laughs> 영웅도 못할 거면서. 걔 예쁜 누나 있어서 그러는 거죠. 완전 이상해. 걔 유치원생이 맞는지도 모르겠다니까요. 야, 너네 왜 이렇게 풍어 잘하냐? 진짜 이러면 나만 못하는 것처럼 되잖아. 내가 너네보다 훨씬 더 일찍 배웠는데 이건 좀 너무하지 않니? 나만 칭찬 못 받잖아. 검찰청 술조절, 아, 씨, 이거 왜 이리 어려워? 난 이제 주먹밥 훈이가 아니야. 그냥 훈이라고. 나는 그냥 훈이가 아니야. 나는 말랑말랑권의 훈이라고. 으엥. <laughs> 응, 누나 짜이젠. 난 란 누나랑 매일 짜이찐 하는 사이라서 내가 좀 멋지지. <laughs> 야, 그만 그만. 이제 너네 빨리 청소하러 가. 내가 선배잖아. 그럼 난 끈다. 안녕하세요. 짱구예요. 유리가 키라해서 켰는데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아, 이거 초록이는 유리가 줬어요. 어? 어, 란 누나. 응, 역시 우린 마음이 잘 통해요. 하하하.
란 누나, 저랑 같이 흰둥이 산책시킬래요? 아싸교, 데이트 성공이당 낭구이. 그럼 안녕.